제주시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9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2024년 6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아파트연구소는 매일 한번 아파트 실시간 거래를 분석하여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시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일정 세대수 이상의 아파트만 포함하며 시세에 영향을 주는 직거래는 제외했습니다. 지난 5년간의 제주시 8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하락 순서 알려드립니다. 9위 부영기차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1년식 710세대 21.7평형 19년 2.2억에서 21년 4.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8월 3.08억으로 하락, 1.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1.7억에서 21년 2.4억까지 상승. 최근 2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5%입니다. 8위 한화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2년식 234세대 39.1평형 19년 6.8억에서 21년 9.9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7월 8.8억으로 하락, 1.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8억에서 21년 7억까지 상승, 최근 5.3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0%입니다. 7위 부영1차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1년식 438세대 32.8평형 19년 4.39억에서 21년 7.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8월 6.6억으로 하락, 1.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억에서 21년 4.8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8%입니다. 6위 노형뜨란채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6년식 1068세대 33.9평형 19년 4.42억에서 21년 7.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7월 6.15억으로 하락, 1.3억 하락했습니다. 5위 해오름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1년식 346세대 24.9평형 19년 3.4억에서 21년 6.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8월 5.09억으로 하락, 1.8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2.4억에서 21년 4.5억까지 상승, 최근 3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9%입니다. 4위 대림e편한세상 1차 아파트. 제주시 연동에 소재한 2001년식 440세대 29.9평형 19년 4.83억에서 21년 9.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7월 7.15억으로 하락, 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억에서 21년 4.5억까지 상승, 최근 4.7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6%입니다. 3위 노형아이파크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1년식 247세대 32.1평형 19년 5억에서 21년 9.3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8월 7.3억으로 하락, 2.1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7억에서 21년 5.3억까지 상승, 최근 3.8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2%입니다. 2위 노형중흥에스-클래스 아파트. 제주시 노형동에 소재한 2006년식 330세대 43.1평형 19년 5.75억에서 21년 10.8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8월 8.6억으로 하락, 2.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7억에서 21년 5억까지 상승, 최근 5.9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9%입니다.
1위 대림e편한세상2차 아파트. 제주시 연동에 소재한 2002년식 366세대 34.9평형 19년 5.58억에서 21년 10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7월 7.5억으로 하락, 2.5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3.5억에서 21년 4.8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60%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